항문 소양증은 항문 가려움증과 같은 말입니다. 항문 소양증이 병 이름이 아니고요. 항문이 가려운 것을 표현하는 증상일 뿐이죠. 그런데 이 항문 소양증이 워낙 흔하고 해가 거듭될수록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항문 소양증이 병명으로 불리는 것도 현실입니다. 왜 점점 더 늘어나냐 하면요. 인류가 점점 더 항문을 열심히 씻기 때문입니다. 비데가 등장하고 씻기가 편리해지면서 항문은 하루에도 몇 번씩 헹궈지고 닦여집니다. 더욱이 개개인의 위생 수준도 올라가서 항문 청결에 신경 쓰는 분들이 많아졌죠. 그런데 항문을 너무 자주, 너무 오래 씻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너무 자주, 오래 씻으면 항문 피부에 기름층이 녹으면서 항문이 건조해지고 항문이 연약해지며 항문 피부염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건조한 겨울철에 손을 자주 씻으면 어떻게 되죠? 손이 빨개지고 따갑고 심하면 가려움이 느껴질 수 있는 것처럼 항문도 너무 자주 오래 씻으면 항문이 빨개지고 따갑고 가려움증이 느껴질 수 있는데 이때 이 가려움증이 항문 소양증인 것입니다. 만약 이런 이유로 항문 소양증이 나타났는데 항문이 청결치 못해 가려운 것 같다는 생각에 좌욕까지 추구한다면 네, 맞습니다. 항문 피부 기름층은 더 얇아질 테고 항문은 더 건조해질 테고 항문 피부염은 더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평소 항문 청결에 신경을 많이 쓰는 분이라면 좌욕을 한다고 항문 소양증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빠질 수 있어요. 평소 항문 청결에 신경을 많이 쓰는 분이라면 지금의 항문 소양증은 항문이 청결치 못해 생겼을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좌욕이 대부분의 항문 질환에 도움되긴 하지만 이미 청결한 항문에 나타난 항문 소양증에는 도움되지 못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건조한 항문 피부를 좌욕으로 더 건조하게 만들진 말아주세요. 일단 항문 세정 횟수와 시간을 줄여보고 예를 들어 항문을 하루 세 번 씻었다면 하루 두 번으로, 한 번 씻을 때 일 분 씻었다면 삼십 초로 줄여보고 그래도 안 나오면 진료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